185. 구원의 여정을 완주하라. 이사야 56장에서 62장. 이사야서 56장부터는 분위기가 다시 한번 전환됩니다. 이제 배경은 포로 귀환 이후의 예루살렘입니다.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통독하며 살펴보았듯이 성벽과 성전이 재건되고 예배가 재개되었음에도 귀환 공동체의 신앙과 삶은 결코 이상적이지 않습니다. 새로운 출애굽은 실현되었으나 새로운 창조는 아직이었습니다. 믿음으로 바벨론에서 나가라는 말씀에 순종했지만 돌아온 고국 땅에는 여전히 불의와 폭력이 만연합니다. 약속하신 새 일은 왜 실현되지 않는 것일까요? 약속이 더 이상 진척되지 않는 것은 죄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 그들은 해방을 끝으로 여기고 하나님의 구원 여정에서 중도 하차하였습니다. 뭐가 더 있겠어 하며 말씀에서 떠나 자기 소견대로 살았습니다. 해방보다 더 큰 구원의 날이 남아 있습니다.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게 하라. 출애굽 이후 약속의 땅으로의 복된 여정이 남아 있었듯 새로운 공동체도 복된 여정을 지나 참 자유가 선포되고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열방이 주님께 돌이킬 만큼 온 세상이 주목할 새로운 일, 주의 의가 가득한 하나님 나라가 펼쳐질 것입니다. 나는 약속하신 구원의 여정을 완주하기로 결단합니까? 하나님의 일정대로 끝까지 순종하기로 결단합니까? 이 정도면 충분하다 스스로 판단하여 중도 하차합니까? 이제 이 질문들을 생각하면서 이사야 56장에서 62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통독합니다.